봤어? 유진이.
아니. 자, 여러분, 오늘은 라이의, 아우, 하지마, 씨.
유진이 됐냐 봤냐고.
자, 오늘은 이거 스카이 블럭에서, 스카이 블럭에서 보석쟁탈전 할 거예요.
콩콩. 스카이 콩콩.
우선 10분만 우리 하자.
응? 바로 죽어.
10분만 우리 하자. 자, 한 개씩 가져가.
바로 죽어.
인벤 세이브 할까? 어, 오케이, 인벤 세이브. 됐어.
바로 죽어.
가자. 넌, 야, 우리 같은 섬 하자.
그래, 여기 와.
오케이.
바로 죽어라.
야, 넌 왼쪽으로 가자. 나 오른쪽으로 간다. 어이씨, 야, 나 렉 짱 걸려.
바로 죽어.
야야야야. 일단 렉 조금 걸린다. 어? 아, 렉! 진짜 렉 왜 이렇게 걸려? 됐다, 됐다. 아, 렉 왜 이렇게 걸리냐고, 씨. 아, 씨. 오케이, 야, 이거 막 64개 있는 거는 그거 숨기는 거야.
어, 64개나?
응. 너 친구는 쉬었당이.
일단 흙부터.
뭐? 이거 잠부터. 아, 진짜 짜증나네. 씨.
인벤세이브 켰지?
잠깐만 기다려봐. 나 밤으로 바꾸고 잔다, 난. 너도 자, 침대에서. 침대에서 자. 오케이, 다 스폰 됐을 거야, 다시. 생존. 아, 나. 오케이, 오케이, 시작.
뭐지?
우선은 나무를 캐세요. 나무 캐요. 네 목소리가 나무 캐요. 그래, 그래. 진우야, 거기 잘 돼.
이게 뭐냐?
진우야, 거기 농사 잘 되지?
농사?
농사는 개불. 어, 다 캤다.
동사야 이게?
농사는 아니지.
가자.
자, 가자, 가자.
아, 잠깐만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어디에요?
그 다음에 흙을 캐요.
엄마 최신의 D28이면서.
흙을 캐. 근데 오늘은 그것밖에 못해.
얘가 안 해.
야, 인벤세이브 켰지?
야, 오늘은 돌밖에 못해, 돌.
내가 가르쳐줄게.
아, 야, 근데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 안 돼.
왜?
그건 자연에서 죽는 거라서. 안 될걸, 인벤 세이브, 오늘?
저번에 됐잖아.
아니, 그거는 세상 밖으로 떨어지는 거였고.
아파요.
아, 흙 한 개 떨어뜨렸어. 어떡해, 어떡해. 세 칸인가? 잠시만요.
그럼 떨어지면 끝이야?
요요. 어. 물건 다 없어지는 거지. 물건 많이 넣어놔. 많이 넣어놔야 될 것 같아.
너는.
다 넣어놔야 되겠다. 근데 나만 인벤 세이브 되는 거 아니겠지?
어?
아니야?
으아!
자, 어? 떨어졌어? 아, 아휴.
물건 없어. 나이스, 물건 없어.
한번 씨앗 한 개, 뭐 필요 없는 거 한 개 들고 죽어봐.
됐다.
한번 해볼까?
<clears throat>
아주 필요 없는 게 없는데?
흙 한 개.
근데 우리 지금
흙 한 개야 그거 필요 있지. 뭐?
못 캐지.
레오나 뭐
<clears throat> 이벤트 타임으로 내가 흑요석 10개 줄 거야, 근데. 됐지? 용암으로 불 붙여야 돼.
아, 씨앗이 없어.
오케이, 오케이. 아, 흙 또 떨어뜨렸어.
오돌이 예뻐져야지.
좀만 넓히자.
머리. 열장 우리 가는 길 열장 풀면 이 정도만 나왔어.
축축축축, 축축폭폭, 축축폭폭.
가는 길 열장 하면 여기 열장이거든?
나무 삽을 다 썼다.
한 개 있어 사이에.
나무삽을 만들어?
이 열장 하면 이 정도 나왔어.
그럼 절약적이지 않는데.
내가 창피해서
어차피 뼈가루도 있어.
아니야. 네, 내가 이제 왜 얼굴부터 하냐면요.
슉슉. 슉슉슉슉슉슉슉. 슉슉. 오케이, 오케이, 다 했다. 오케이, 끝. 우리 30개는 나오네, 흙이.
여기는요.
오케이, 오케이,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벌려, 벌려.
뭐라고?
벌려, 벌려.
더 나오라고.
벌려, 벌려. 벌려, 벌려요. 슝슝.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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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안 하고 있어.
벌려, 벌려, 벌려.
4 더하기 7은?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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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벌려, 더 벌려, 더 벌려.
뭐? 4 더하기 7은? 10.
오케이, 더 벌렸다.
야, 근데 침대 부시면 안 되지.
<laughs> 4 더하기 8은?
오.
야, 그럼 어떡해?
더 벌려. 그럼 침대 부서지면, 얘 침대 나 안 부서지는데?
4 더하기
봐봐.
8 더하기 8.
응?
그거 안 부서져.
8 더하기 8 16.
어?
16이야.
진짜 그러네.
왜 그래? 됐다. 아니네?
니네한테는 8 더하기 8이라고 지금 옆에서 같이 더하고.
좀만. 이렇게 하고.
야, 그런데 나 알림창 찢어져서 숙제를 몰라.
그래.
앤썸이 좋아, 조만남이 좋아, 로미오가 좋아?
어?
끄끄 이렇게 하고, 이걸 여기다 파고.
로미오가 제일 싫어. 난 로미오 너무 느끼해.
맞다, 맞다. 아, 그거 안 만들었네?
그래. 여자 막 바람.
이거 안 만들면 죽지.
얼굴부터가 그리고 괜찮아. 야, 나 하나 더 샀어.
라이의 실제 이름을 공개하겠습니다.
알아?
그래?
나 내 거.
아.
라이의 실제 나이를 공개하겠습니다.
내 돈이 얼마 들어서.
알아? 는 안 돼.
나 지금 나 100도 안 돼, 지금.
는 개뿔. 됐다.
샀어.
오, 이렇게 하고.
600이 됐는데 내가 600이 바꿔놓자.
흑칙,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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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슈.
뭐? 확장 이거 해봐.
오케이.
39개.
이렇게 하고. 야, 나 무한물 완성! 역시 무한물이 최고예요.
야, 연필 어딨어?
나 안 돼. 잘못 봤다.
내가 준 연필.
따세, 무한물.
언제 줬어?
오케이, 오케이, 만들었다.
주세요. 내 귀 꽂아서 받은
나이스.
일단 귀중한 건 다 넣어놔야
적이 없는데 뭔 소리야.
<laughs>
했어.
내가, 야, 유진아, 내가 연필 여기 귀 꽂아서 받은 적이 없지.
됐다. 오, 이게 나무 곡괭이.
준다 하면. 아, 이거 진심어린 사과다.
어? 근데 나무 묘목이 안 떨어져. 아, 캐야 되겠다.
이거 로미, 유엔썸이 나온다.
슈.
유엔썸이 강호동한테 사과하는 거.
유유유유유. 나와라, 나와라, 제발 나와라. 슈, 오케이, 나무, 묘목 한 개를 뼈가루가 있지롱.
사무.
세 개 정도 하고 뚝뚝.
그러니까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
오케이. 나무를 캐요.
그다음에 이거 써.
캐면 되죠. 아, 맞다. 아, 맞다. 다이아 곡괭이가 있구나.
응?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여기 원래 여기 한 칸 비우는 거잖아.
다이아 곡괭이 있는 걸 까먹었다.
근데 여기다가
흙은 다 넣네.
슉슉슉슉슉 슉슉슉슉슉.
이렇게 곱해.
얼마나 했어?
이렇게 곱해.
거기?
이렇게 곱해. 그 뒤에 여기 두 번에도 이렇게 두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 숫자 더해서 한
cobblestone 생성기도 못 만들었는데.
그래?
칸을 비워.
바본가 보다, 거기.
그리고 답을 여기다가 써. 여기 답을.
여기 바보야.
아이고, 아이고, 상자에 많이 넣어놔야지.
그 다음에
어디 있어? 상자, 상자, 내 상자. 내 상자. 내 상자 어디 갔어?
네, 플레이어.
상자 탔나, 설마?
cobblestone 생성기 어떻게 만들지?
몰라?
얘가 뭐더냐?
자, 그건 네 사정이야.
땅을 넓혀야 되나?
근데 그 아는 언니?
응, 좀 땅을 넓혀야지.
이거야?
슉, 슉. 빠세.
그게 375가 나왔잖아.
여기에 cobblestone 생성기.
자,
아, cobblestone 생성기에 못 만들면 안 되는데.
아이씨. 응. 잘 해봐.
여기 가는데 한 칸.
어, 상자, 상자. 내 상자가 어디 갔어? 아! 큐. 상자 한 개 만들어서 여기다 넣어놔야지.
오!
왜? 또 떨어질라.
내가 어리석군.
어리석다, 어리석어. 나침반은 갖고 있으면 안 되겠다. 나침반 많으니까 갖고 있어야지.
지우개.
아직 밤이네?
영화는
아직은 난이도를 안 킵니다.
아, cobblestone
이렇게 만들어, 이렇게.
나도 살까?
이렇게 우선은, 자, 우선 물을, 잠깐만.
응.
틀린 거.
물을 한 개를 뚫어야 돼.
지워달라면 틀린 게 있으면 지우개 달라고 했겠지.
아, 우선은, 잠깐만. 잠깐만.
왜?
잘못 만들었다. 이거 한 개 깨면, 오케이. 다음에,
저 틀렸네.
이거를 일단 부어놓고, 이거. 아, 이렇게 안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고.
여기도 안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하고. 안 돼, 불, 불. 불났다, 불. 불났다, 불. 불 꺼, 불 꺼. 안 꺼져.
플레이 해야지.
따세. 어, 안 보여. 오케이. 이렇게 만들어. 우선 물을 여기 뚫어. 야, 우선 이렇게 하고, 물 붓고 일단 뚫어, 이걸.
응?
그 다음에, 용암을 하면 돼. 나 무한물도 만들었어.
근데
한 칸 벌어줘야 돼. 그래야지 그게 나오는 건가 있지.
뭐?
짜자자자자자, 짜자자자자자.
예원아.
오케이, 4개. 2개.
이거랑
6개. 아, 상자를 많이 만들어야 돼, 근데.
이게랑 뭔데 이거?
으짜자자자자. 후, 10개 캤다, 이제. 됐다, 됐다. 좀 많이 캐자.
돈이 604밖에 없어.
보석쟁탈전.
안녕.
아, 돌로 좀 넓혀야 되겠다, 이것 좀.
나 600이야.
야, 근데 모래섬 좀 가볼까, 모래섬?
지금 가도 돼?
어. 어이씨.
지금 먹던 해야 돼.
버전이 좋으니까 좋네. 자, 보세요.
나랑 도연이랑 빨리 먹어. 그럴 거면 지금 먹을 거면 빨리 먹어. 나랑 도연이랑
어딨지? 아침으로 바꿔드립니다.
뭐냐 이거?
슈, 이용, 이용. 와, 너도 섬에 있지? 지추. 괜찮아? 너도 가고 있어? 반블록으로 만들어야지, 바보야. 반블록이 더 많아져.
삼각김밥 원래 얼마지?
왜 그래?
난 노동꾼이야.
얼마야?
반블록이, 야, 반블록이 조약돌 3개로 6개가 만들어지잖아.
난 노동꾼이야.
5,000원.
그냥 돌 많이 캐서 갈게.
나 끝나고 부셔 먹자.
오케이, 오케이. 돌 많이 캐야지, 더 캐야지.
기다려.
한 6개만 더 캐자. 하나, 둘,
맛있는 냄새 지금 나고 있어.
여섯, 6개, 9개, 9개.
그리고 아가야 이리 와 이거.
아직.
오, 너무 멀어.
아가야 이리 와.
그치? 반블록을 만들어야지.
엄마 아빠 두 분이 가정을 다 있거든.
자살을 해야겠어.
들어가도 어린 너네들보다
자살.
자살하면 되잖아. 물건 없고.
응. 높은 곳으로 떨어졌다고 뜨지?
내가 너 몇 개월 너보다 내가 더 낮은 줄 알아?
여기는 저승이 없어. 이상.
같이 앉을 수 있겠어?
얘 높은 데에다가 만들어놨어, 이 사람은.
아니요, 못 앉아요.
그럼
부셔버리라세요.
물양동이하고 딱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 물양동이 설치해서.
이렇게
야, 너, 야. 야, 물락법 할까, 여기서? 물락법? 물로 낙하는 거. 아, 다 썼다. 와, 거의 다 왔어, 나. 오케이. 아, 아카시아 나무도 쓰고.
아, 그거 진짜 아까운데.
왜?
내가 1년 더 늦은 줄 알았어.
돌 더 캐야지? 아이씨, 많이 남았다, 아직. 야, 근데 우리 철곡갱이 막 이런 거 못 써.
반블럭.
잠깐만, 나 용암 빠졌다! 용암 빠졌다. 오케이, 오케이.
왜?
아, 용암. 아, 렉 많이 걸려.
작업대 하나는 만들어줘요.
저희가 이걸 다 하고 2편을 보여드리죠.